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최대 최소 그대로 갑니다. 여기 내용들은 마플 교과서에도 있는 문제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출문제니까. 모의고사 기출이어서 아마 이 모양 마플 교과서 풀었으면 이거 알 거야. 이거 처음 보지 않지? 그치? 아마 풀었다면 알 거고 아직 안 풀었다면 처음 보는 걸 수 있는데 이렇게 풀면 된다 이거야. 여기 말 많은데 니네가 여기서 알아놓으면 좋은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 이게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인데 정사각형이랑 직사각형이랑 비슷한 원리야. 뭐가 나오는 경우가 있냐면, 어떤 정사각형이냐면 변이 X축이나 또는 Y축이랑 평행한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근데 얘도 보면은 지금 얘네 정사각형 이거 X축, Y축 다 평행하죠. 그쵸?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내 변이 좌표축과 평행한 정사각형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쵸? 그치? 여기 보면 내 변이 좌표축과 평행한 정사각형 이런 표현이 있잖아. 그치? 자, 이런 표현이 있으면 거의 뭘 이용하냐면 꼭지점의 좌표는 평행이동을 이용하면 돼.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지금은 눈으로 봐도 알아. 어디가 곡선 위에 있는 점인 것 같고, 눈으로 봐도 알아. 어디가 곡선 위에 있는 점이에요. P네, 그치? 자, 그럼 P의 위치에 따라서 이 정사각형이랑 이 정사각형이랑 겹치는 데가 생기겠지, 그치? 자, 그럼 지금 이 상황, 지금 여기 그려놓은 요 상황에선 겹치는 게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겹치는 게 없잖아. 그러면 P의 좌표가 최소한 몇부터 겹치기 시작하겠어요? 어디는 와야 돼? 0보다는 커져야겠지, 그치? 자, 그래서 P를 만약에 가정을 할 때 T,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할 거 아니야. 그치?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한다면 T는 최소한 뭐보단 커야지? 0보단 커야지 겹쳐지는 부분이 생기고요. 그쵸? 당연히 뭐보다 작아야겠어? 이게 또 다 되지 않잖아. 예를 들어서 P가 여기 있으면 어때요? 이런데 이렇게 생기면 겹쳐 안 겹쳐? 안 겹치잖아. 그치? 그럼 몇보다 크면 안 되겠어? 5보다는 크면 안 되죠. 그쵸? 이게 왜 5겠어요? 이게 왜 5야? 딱 꼬라지 봐도 저 포물선에 뭐가? X절편이 5잖아. 그치? 그치? 얘보다 더 커져버리면 겹치는 데가 없네. 그치? 자, 그러면 아무데나 이 사이에 있는 걸로 이런 식으로 가정해서 그리는 거야. 자, 그럼 겹치는 부분은 아무리 봐도 어디예요? 아, 여기다.
그치? 자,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 이게 또 나름 직사각형이니까 가로하고 세로만 하면 되지, 그치? 자, 가로 몇이야? T죠, 그쵸? 세로는 뭐고? 이거 Y좌표네, 그치? 이게 뭐야? 겹치는 부분의 넓이 S. 이때 꼭 써놔야 되는 건 이런 범위. 서술형이면 이런 범위를 꼭 써야 되고, 사실 객관식에서도 이런 범위는 꼭 구하는 게 좋아요. 알겠죠? 자, 이거 이제 뭘 찾으면 되는 거야? 최대값을 찾으면 되지. 최대값 찾으려고 보니까 나름 몇 차예요? 3차. 자, 요 3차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빨리 할 수 있어. 이 t로, 마이너스 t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잖아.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x절편을, 그러니까 얘는 뭐, 얘를 x라고 생각하면 x절편은 금방 알 수 있지, 그치? 0하고 5인데 0이 지금 무슨 근이고? 중근이고, 5는 무슨 근이고? 그냥 근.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생긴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치? 안 기다려, 이제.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접하고 그냥, 그럼 여기 극대 금방 찾을 수 있다 그랬어요. 여기 몇 대 몇? 2대1. 자, 그러면 뭐야, 여기 3분의 10이 되겠다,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이제 t가 몇일 때 최대라는 거고 3분의 10일 때 최대라는 뜻이네. 그럼 t 대신에 3분의 10 넣고 계산하면 되겠네요. 3분의 10의 제곱에다가 3분의 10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3분의 5인가요? 그러면 27분의 500이 되나요? 그쵸? 그래서 P 플러스 Q는 어딨어? 527, 여기 맨 마지막 거. 그쵸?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자, 얘는 특징이 뭐냐면 얘는, 자, 여기까지 온 다음에는 못 풀면 바보야, 그치? 그치? 여기까지 오는 게 포인트야. 그거를 이런 식으로 좀 어려워 보이는 척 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요 앞부분은 어떤 걸 이용해도 상관이 없어. 알겠어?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니네가 이렇게 식을 세우는 연습을 참 많이 해야 돼. 알겠어? 그게 좌표가 필요하면 좌표를 가정하는 거고, 뭔가 도형의 성질 다른 게 필요하면 다른 걸 이용해서 푸는 거야. 그래서 최대 최소는 서술형으로 나올 때 어떤 게 어렵게 느껴지냐면 여기 식 세우는 걸 이제 애들이 어려워해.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한 많이 보는 게 좋아. 다양한 걸. 알겠어? 뭐가 나올지 몰라. 꼭 우리가 본 게 나온다는 보장 없으니까 식 세우는 연습을 참 많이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부턴 별거 없으니까. 그치? 그치? 그래서 얘도 기출문제예요. 얘도 아마 본 적이 있을 거야.
쌤이 요거 본 적 있는 것 같지? 그치? 이게 좀 많이 풀다 보면 이게 그림만 봐도 어? 어디서 봤는데? 이렇게 돼. 그렇지 않아, 시연아? 아니, 아직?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아니면 어쩔 수 없고. 자, 얘도 일단 꼬라지 봐도 여기 넓이 구하라는 것 같아, 그치? 여기 넓이 구하라는 것 같고, 얘도 뭐가 있냐면 X축에 평행한 직선, 그러니까 이게 사각형은 사각형인데 각각 변이 뭐랑 축하고 평행하구나, 그치? 자, 그러면 뭐든지 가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뭘 먼저 가정을 하냐 이거야. 알겠어요? 근데 여기에 대놓고 줬어. 여기 이걸 지나고 하고 A를 대놓고 가정을 해줬잖아, 그치? 자, 그럼 A부터 하나씩 찾아나가면 돼, 좌표를 이렇게. 나 같은 경우는 거의 그림에 손대지 않아요. 가능하면 최대한 이렇게 따로 그려서 그림에 손대지 않는 편이야. 자, 그러면 우리 여기는 기본으로 알겠다. 세로는 알겠네, 그치? 세로의 길이는 뭐가 돼야 돼? 2분의 1 t제곱이 돼야 되지, 그치? 자, 이제 가로만 알면 돼, 그치? 자, 가로는 무슨 좌표를 이용하면 될 것 같냐면 B좌표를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왜? B의 X좌표만 알면 끝나니까, 그치? 자, 근데 AB가 뭐랑 평행해야 되니까 X축하고 평행하잖아, 그치? 자, 그러면 AB가 X축하고 평행하니까 요 AB 위에 점들은 무슨 좌표 무조건 다 똑같아야 돼요. 자, Y좌표가 무조건 2분의 1 t제곱으로 똑같아야 돼. 그럼 X좌표는 어떻게 찾냐? 그냥 여기다 넣으면 되지. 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0이니까 y가 2분의 1 t제곱이 되게 하는 x를 찾으면 되잖아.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 X는 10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이 되죠? 자, 이렇게 구했으니까 이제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는 그냥 이거에서 이거 빼버리면 되지, 그치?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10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럼 이제 넓이 구할 수 있는데 항상 이게 구하기 전에 뭐의 범위 구해라? T의 범위 구하는 게 좋다 그랬죠, 그쵸? 자, t는 지금 A의 x좌표잖아, 그치? 자, A의 x좌표는 일단 뭐보다 커야 될 것 같아? 자, 여기에 뭐 주어졌다고 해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 일단 기본으로 0보단 커야 되지, 그치? 자, 그리고 어디? 여기가 A가 여기 넘어가면 되나? 여기 교점을? 넘어가면 안 되잖아. 그럼 이 교점은 찾아주면 좋긴 좋겠다, 그치? 자, 교점을 찾으면 어떻게 돼요? 2분의 1 x제곱이랑 뭐랑 마이너스 x 플러스 10이랑 같아지게 하는 x를 찾아야 되지? 자, 2를 곱하고 한쪽으로 넘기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0이 되니까 이게 x, 아, 뭐야 이거. 설마 인수분해 안 되냐?
안 되는구나. <laughs> 자, 그럼 근의 공식 쓰면은 1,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20. 그럼 보나마나 루트 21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쵸? 그쵸? 이렇게 더럽게 나와도 서술형이면 이런 거 꼭 써줘야 돼. 서술형이면. 알겠어요? 서술형이라면 범위를 꼭 쓰자. 근데 객관식이면 거의 상관이 없어. 자, 넓이 S는 그럼 얘하고 얘를 뭐 하면 되겠어? 곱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러면 2분의 1 t제곱이랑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0을 이제 곱했을 때, 자, 이번엔 나름 몇 차가 나왔네? 4차가 나왔네. 4차는 뭐 어쩔 수 없죠. 이건 뭐 미분해서 계산해야 돼요. 마이너스 4분의 1 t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t 세제곱 플러스 5t 제곱. 그럼 s prime 구하면 이거 마이너스 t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 t 제곱 플러스 10t 이렇게 되니까 이거 마이너스 t로 묶어주면 t제곱 마이너스 2분의 3t 플러스 10, 2분의 1t로 묶을게요. 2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0. 아, 또 인수분해 해야 되네. 이 인수분해 뭐로 되려나? 2, 1, 4, 5. 설마 이거 계산 틀렸나? 아, 이거 플러스고 마이너스구나. 플러스고 마이너스 잘못 썼구나. 4, 5 맞네. 여기다 마이너스. 자, 그러면 2t 마이너스 5랑 t 플러스 4. 자, 그럼 원래 t가 몇일 때야? 0 또는 2분의 5 또는 마이너스 4일 때 극대극소가 될 수 있는데 어차피 이건 필요 없죠. 그렇죠? 자, 그럼 뭐 나오면 나오겠어? 이거일 때 뭐가 되겠다? 최대가 되겠다. 그래서 t가 2분의 5일 때 최대니까 여기다 그냥 2분의 5 집어넣으면 25가 되겠죠? 자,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게 뭐였으니까 넓이의 최대값을 찾는 게 아니라 넓이가 최대가 되게 하는 t를 찾으라 그랬지, 그치? 이렇게 찾으면 돼요. 알겠어요? 겁나 개쉬움. 자, 요것도 했던 거야. 이게 시험 보고 나서, 그러니까 니네 중간고사 보고 나서 만든 거여서, 그냥 알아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원래 옛날에 같았으면 다 안 풀어줬는데 그냥 다 넣어놨어. 응? 이상하게 할까봐.
자, 얘가 무슨 삼각형이라고 했고, 아무리 봐도 정삼각형, 그치? 자, 그리고 이걸 이제 1단식으로 자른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자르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하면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그치? 자, 근데 그 부피가 최대가 되는 x의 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가 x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자, 그러면 삼각형 이렇게 꺼내보면 여기 수직이고 여기 30도짜리가 될 거고 여기가 x 이렇게 돼 있는 거네. 그치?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야 돼? 루트 3분의 x가 돼야 되고 여기는 루트 3분의 2x가 돼야겠죠. 그쵸? 그쵸? 자, 1대 2대 루트 3. 그치? 자, 그러면 요거 만들어지는 도형은 원래 어떤 식으로 생기니까 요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야? 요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여기 가로가 여기 밑면의 한 변의 길이는 뭐가 되고 20-2x가 될 거고, 그치? 높이가 뭐가 되는 거야? 루트 3분의 x가 돼야겠지, 그치? 그럼 이때 부피는 뭐가 될 거고, 부피 V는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정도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 돼요. 4분의 루트 3 a제곱. 그래서 4분의 루트 3 a제곱 20-2x의 제곱에다가 뭐 루트 3분의 x 이렇게 되겠지, 그치? 참고로 이거 루트 3은 어차피 없어지고요. 여기서 만약에 2를 꺼내버리면 4도 없어지지, 그치? 그치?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어. x-10의 제곱에다가 x 곱한 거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나름 또 3차네요. 그쵸? 자, 이 3차 또 빨리 풀 수 있다 그랬지? 어떻게 하면 되니까? 0하고 10에서 절편인데 최고차의 계수 양수. 그럼 이렇게 생기겠다. 왜 10에서 접해야 되니까, 그치? 자, 그럼 여기 역시 몇 대 몇이라고? 1대 1. 그럼 얘는 3분의 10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x가 몇일 때? 3분의 10일 때 최대가 된다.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고. 알겠어요? 당연히 이때 부피를 물었다면 이거 집어넣어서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 그치? 자, 113번도 마찬가지 문제. 이번엔 입체 도형인데, 자, 니네가 뭘 잘하는 게 좋냐면 입체 도형에서는 내가 필요한 부분을 이제 떼서 평면 도형처럼 만들어서 푸는 게 좋아. 알겠어요? 자, 이거를 이제 보통 이제 자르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이런 식으로 자르는 방법이 있고, 이게 첫 번째 방법. 어떻게 잘랐는지 느낌이 오죠? 여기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아예 아싸리 이렇게 대각선, 여기 모서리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잘라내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알겠어요? 근데 이제 좋은 방법은 뭐냐? 지금은 1번이나 2번이나 딱히 상관이 없어. 근데 2번이 원래 좀 더 좋은 방법이긴 해. 알겠어? 단지 2번으로 풀면 좀 헷갈릴 수도 있어. 그래서 1번으로 한번 해볼게. 1번. 1번은 이렇게 생길 거 아니에요. 그쵸? 1번 모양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자, 여기 한 변의 길이는 몇일 거고 여기서부터는 6이겠죠? 어차피 여기가 6이니까, 그치? 자, 대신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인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6이 아니지, 그치? 왜 6이 아니야? 이게 뭐니까. 이게 정삼각형이잖아요, 그쵸? 자, 참고로 정사각뿔이라고 해서 옆면이 정삼각뿔인가요? 정사각형인가요? 아니죠, 그쵸? 원래는 아닐 수 있는데 뭐라고 했을 뿐이야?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으니까 정삼각형이 됐을 뿐이지, 그치? 그치? 당연히 요게 길이가 바뀌었으면 이게 정삼각형이 아닐 수도 있어, 그치? 자, 정삼각형에서면 여기 높이가 3루트 3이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분명히 뭐가 있을 텐데 여기에 분명히 이렇게 만나는 점이 이렇게 있죠, 그쵸? 자, 만나는 점이 있으면 그 만나는 점에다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뭐가 될 거고 직육면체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치? 참고로 이 직육면체는 특징, 여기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 돼야 돼요? 지금 여기에 있는 윗면 또는 밑면이 어차피 뭐랑 평행하니까 이 정사각뿔의 밑면과 평행하지, 그치? 그럼 생각해봐. 정사각뿔을 밑면과 평행하게 자르면 뭐가 나와야겠어? 정사각형이 나오니까 여기가 정사각형이야. 단지 뭐만 바뀌는 거야? 높이만 계속 바뀌는 거야, 그치? 그럼 정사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 만약에 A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서 푸는 게 좋겠죠? 자, 그럼 뭘 이용할 수 있냐? 닮음을 이용해서 풀면 돼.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 큰 삼각형이랑 나름 뭐가 되니까 닮음이 되죠, 그쵸? 자,